잘 들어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장이 뜨거워지며 마치 자신들이 천재가 된 것처럼 착각에 빠집니다. 주식 계좌의 숫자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수익률이 올라가면 그것이 오로지 자신의 실력이라고 믿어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밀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모든 배가 떠오른 것에 불과합니다. 물이 빠지면 누가 발가벗고 수영하고 있었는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내게 묻습니다. 다음 강세장이 오면 어떤 주식을 사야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질문 자체가 틀렸습니다. 당신이 고민해야 할 것은 시장의 등락이 아니라 당신이 가진 자산의 질 그 자체여야 합니다. 나는 평생을 통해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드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사람들은 투자를 고등수학이나 복잡한 차트 분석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투자는 기질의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들이 똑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기질적으로 참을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사고팔고 끊임없이 움직여야만 돈을 벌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돈은 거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돈은 기다림에서 나옵니다. 만약 앞으로 거대한 강세장이 온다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백화점 쇼핑하듯이 이것저것 바구니에 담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 개의 종목에 돈을 흩뿌려 놓고 그것을 분산 투자라고 부르며 위안을 삼지 마십시오. 월스트리트는 당신에게 분산 투자가 미덕이라고 가르쳤을 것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그 오래된 격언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 생각은 다릅니다. 분산 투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한 보호장치일 뿐입니다. 당신이 만약 기업의 가치를 볼 줄 아는 눈이 있다면 다섯 개도 많습니다. 심지어 단 하나의 위대한 기업을 찾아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사는 동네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빵집이나 주유소가 있다고 칩시다. 그 가게는 경쟁자가 들어와도 끄떡없고 매년 가격을 올려도 손님들이 줄을 섭니다. 주인은 밤잠을 설칠 필요도 없고 그저 가게 문만 열어두면 현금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만약 당신이 그 가게의 지분을 살 수 있다면 당신은 그 가게 옆에 있는 덜 매력적인 세탁소나 식당의 지분까지 억지로 사들여서 위험을 분산하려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당신은 가능한 한 그 최고의 가게 지분을 더 많이 갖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주식시장도 이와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주식시장에만 들어오면 사람들은 이 단순한 진리를 잊어버리는 것이니까? 강세장은 사람들의 이성을 마비시키는 마약과도 같습니다.
옆집 철수도 돈을 벌고 뒷집 영희도 돈을 벌었다는 소리가 들리면 사람들은 조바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나만 뒤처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공포감, 즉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이성적인 판단을 덮어버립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기업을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가격표만 쳐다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재앙의 시작입니다. 나는 항상 말해왔습니다. 남들이 욕심을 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강세장에서는 모두가 욕심을 냅니다. 이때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들의 탐욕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단 하나의 주식만 하라는 내 말이 너무 극단적으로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거대한 부를 쌓은 사람들은 대부분 집중 투자를 통해 그 부를 이루었습니다. 워런 버핏을 보십시오. 그가 수백 개의 잡동사니 주식을 가지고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소수의 위대한 기업을 발견했고 거기에 자신의 확신을 실었습니다. 당신이 평생 스무 번의 투자 기회만 가질 수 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마치 구멍이 스무 개 뚫린 펀치카드를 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매번 투자를 할 때마다 구멍을 하나씩 뚫어야 한다면 당신은 정말 신중해질 것입니다. 아무거나 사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로 확신이 드는 것, 당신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 것에만 베팅할 것입니다. 바로 그런 태도로 단 하나의 종목을 골라야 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단 하나의 종목이라는 것은 아무 주식이나 하나 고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복권 당첨되듯이 운에 맡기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위대한 기업, 즉 경제적 해자를 가진 기업을 말합니다. 해자라는 것은 성을 보호하기 위해 파놓은 연못과 같습니다. 경쟁자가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브랜드, 독점적인 기술, 혹은 압도적인 비용 우위를 가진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은 인플레이션이 와도 가격을 올려서 방어할 수 있고 불황이 와도 살아남습니다. 강세장이 오면 이런 기업들의 가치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보석 같은 기업을 발견하고도 너무 비싸다는 이유로 혹은 이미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외면합니다. 그리고는 아직 오르지 않은 저렴한 가치 없는 주식들을 찾아 헤맵니다. 쓰레기 더미를 뒤져서 담배꽁초를 줍는 행위는 이제 그만두십시오. 꽁초에 불을 붙여서 한 모금 공짜로 피우는 것이 투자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영원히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투자는 퀄리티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것입니다. 훌륭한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이 평범한 기업을 싼 가격에 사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강세장은 모든 것을 비싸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질적인 분석이 중요합니다. 파도에 휩쓸려가는 조약돌이 아니라 파도가 쳐도 굳건히 서 있는 바위를 찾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복리의 마법을 입으로만 이야기합니다. 칠십이의 법칙이니 뭐니 하면서 계산기를 두드리지만 정작 행동은 복리를 방해하는 쪽으로만 합니다. 주가가 조금만 오르면 팔아서 이익을 실현하고 싶어 안달이 납니다. 꽃을 뽑아내고 잡초에 물을 주는 격입니다. 위대한 기업을 하나 찾았다면 그저 엉덩이를 무겁게 하고 깔고 앉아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기업의 본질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저 지켜보는 것, 이것이 강세장에서 당신이 취해야 할 유일한 전략입니다. 투자업계에는 수많은 소음이 존재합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내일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 떠들어댑니다. 금리가 어떻게 될지 환율이 어떻게 될지 예측하려고 듭니다. 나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그저 채널을 돌려버립니다. 그들은 점쟁이가 아닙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의 기업 가치뿐입니다. 예측하려 하지 말고 대비하십시오. 당신이 보유한 그 하나의 기업이 어떤 폭풍우가 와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배라면 날씨 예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아마 불안할 것입니다. 내 소중한 자산을 한 곳에만 집중해도 되는가? 만약 그 기업이 잘못되면 어떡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공부를 덜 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그 기업에 대해 속속들이 알고 있다면 불안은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모르는 것에 투자할 때 불안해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샀는지 정확히 설명할 수 있고 그 기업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여전히 돈을 벌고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주가가 반토막이 나도 오히려 기뻐서 더 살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통찰력입니다. 통찰력 없는 분산 투자는 맹인이 지팡이 없이 걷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은 복잡계입니다. 나비의 날개짓이 태풍을 일으킨다는 말처럼 수많은 변수가 서로 얽혀 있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롤라팔루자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소가 합쳐져서 단순한 합계보다 훨씬 더 큰 거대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현상을 말합니다. 위대한 기업은 이런 롤라팔루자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랜드, 파워, 경영진의 능력, 규모의 경제, 그리고 시장의 지배력이 합쳐져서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기업을 찾았다면 다른 잡다한 기회들은 모두 무시해도 좋습니다. 인생에서 그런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양동이를 들고 나가야지 숟가락을 들고 나가서는 안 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이것을 실천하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이 그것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강세장에서는 모든 것이 비싸 보이지 않습니다. 낙관론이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 파티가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파티는 반드시 끝납니다.
음악이 멈추면 누군가는 의자에 앉지 못하고 탈락하게 됩니다. 당신이 만약 튼튼한 기업이라는 의자를 선점하고 엉덩이를 딱 붙이고 있다면 음악이 멈추든 계속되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춤추느라 정신이 팔려 이 의자 저 의자 옮겨 다니는 사람들은 결국 바닥에 나뒹굴게 될 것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적은 시장의 폭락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시기심입니다. 강세장이 오면 시기심은 독버섯처럼 자라납니다. 당신이 묵묵히 저평가된 우량주를 들고 기다리는 동안 옆집에 사는 김씨가 들어본 적도 없는 잡동사니 주식이나 투기성 자산으로 몇 배를 벌었다며 새 차를 샀다고 자랑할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의 이성은 마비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똑똑한데 왜 내 수익률은 이 모양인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배가 아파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다른 사람이 이성적이지 못한 행동으로 부자가 되는 것을 지켜보는 것만큼 참기 힘든 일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참아내야 합니다. 그들의 수익은 실력이 아니라 운입니다. 운으로 번 돈은 운이 다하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철학을 가지고 번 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기심 때문에 당신의 원칙을 버리고 그들의 분별 없는 게임에 뛰어드는 순간 당신은 그들과 똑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말은 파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마찰 비용과 세금입니다. 당신이 주식을 사고 팔 때마다 증권사는 수수료를 떼어가고 국가는 세금을 떼어갑니다. 이것은 카지노에서 딜러가 매 판마다 칩을 조금씩 가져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거래를 자주 하면 할수록 당신의 자산은 딜러와 국가의 주머니로 이동합니다. 반면 당신이 위대한 기업을 하나 골라서 평생 보유한다면 국가는 당신에게 세금을 걷어갈 수 없습니다. 당신이 팔지 않는 한 수익은 실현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국가로부터 무이자로 거액을 빌려서 계속 투자하는 것과 같은 엄청난 효과를 줍니다. 복리의 마법을 진정으로 누리고 싶다면 거래를 멈추십시오. 움직임을 최소화하십시오. 투자는 엉덩이로 하는 것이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활동적인 것이 생산적이라고 착각합니다. 무언가 바쁘게 분석하고 매매 버튼을 눌러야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투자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이 가장 위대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깔고 앉아있는 그 기업이 알아서 돈을 벌어오고 알아서 공장을 짓고 알아서 배당을 주는데 왜 당신이 나서서 그 흐름을 끊으려 합니까? 나는 항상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제발 건드리지 마십시오. 세상에는 너무 어려움이라는 분류함이 있습니다. 내 책상 위에는 세 개의 서류함이 있습니다. 있음, 없음, 그리고 너무 어려움입니다. 대부분의 기회는 너무 어려움함에 들어갑니다. 제약 바이오 기술이 어떻게 될지, 다음 세대의 인터넷이 어떻게 될지 나는 모릅니다. 모르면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강세장이 오면 갑자기 자신이 모든 것을 아는 척합니다.
신기술에 대해 떠들고 복잡한 금융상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인정하십시오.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없습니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확실히 아는 단 하나의 기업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분산 투자를 해야 마음이 편하다는 사람들은 사실 자신의 선택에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내일 당장 전 재산을 걸어야 한다면 잘 알지도 못하는 열 개의 회사에 나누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밥숟가락 개수까지 알고 있는 가장 확실한 회사 하나에 걸겠습니까? 답은 명백합니다. 확신은 깊은 이해에서 나옵니다. 깊이 파고드십시오. 남들이 수박 겉핥기식으로 백 개의 종목을 볼 때 당신은 하나의 종목을 뼛속까지 해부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승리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레버리지, 즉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도 경고해야겠습니다. 강세장에서는 빚을 내서 투자하면 수익이 두 배, 세 배가 되니까 달콤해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위험한 유혹입니다. 빚은 당신의 인내심을 갉아먹습니다. 현금으로 투자한 사람은 주가가 반토막에 나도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빚을 낸 사람은 버틸 수 없습니다. 증거금 부족으로 강제 청산당합니다. 시장은 언제나 합리적인 사람조차 견딜 수 없을 만큼 과격하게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빚은 당신의 목을 조르는 밧줄이 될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이 파산하는 방법은 딱 세 가지입니다. 술, 여자, 그리고 레버리지입니다. 앞에 두 가지는 찰나의 즐거움이라도 주지만 레버리지는 고통만 줄 뿐입니다. 인생은 길고 기회는 드뭅니다. 워런 버핏과 내가 평생 벌어들인 돈의 대부분은 상위 열 개의 결정에서 나왔습니다. 수천 번의 거래가 아니라 단 몇 번의 통찰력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거래들은 그저 평범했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평범한 기회들은 다 보내버리고 방망이를 휘두르지 말고 기다리십시오. 그러다가 정말로 홈런을 칠 수 있는 완벽한 공이 들어왔을 때 그때 있는 힘껏 방망이를 휘두르는 것입니다. 그때는 주저하면 안 됩니다. 전 재산을 걸어도 좋을 만큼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 소심하게 구는 것은 큰 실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성공의 비결을 묻습니다. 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그저 지혜롭지 못한 짓을 피하려고 노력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천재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그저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상위 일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탐욕에 눈이 멀어 절벽으로 달려갈 때 그저 멈춰서 있는 것, 그것이 비결입니다. 강세장은 모두를 천재로 착각하게 만들지만 결국 물이 빠지면 누가 알몸인지 드러나게 됩니다. 그때 옷을 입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 되십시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만약 앞으로 거대한 강세장이 온다면 이것저것 기웃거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진정으로 이해하고 신뢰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위대한 기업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기업의 동반자가 되십시오. 주가 차트를 보지 말고 사업 보고서를 보십시오. 내일의 가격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십 년 뒤의 가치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갈 때 제정신을 유지하는 능력, 그것이 당신의 부를 지켜줄 방패이자 창입니다. 단 하나의 주식으로도 인생은 바뀝니다. 아니, 오히려 단 하나였기에 바뀔 수 있습니다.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다만 인내심 없는 사람들에게는 지옥처럼 느껴질 만큼 지루할 뿐입니다. 그 지루함을 견디는 자만이 달콤한 열매를 맛볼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런 현명한 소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욕심만큼 부자가 되는 것을 확실하게 방해하는 것은 없다.